로고스 삼월 말씀 묵상 열다섯 번째 시편 사십칠 편 팔 절과 구 절. 하나님은 문나라를 다스리는 왕이시다. 하나님이 그의 거룩한 보좌에 앉으셨다. 온 백성의 통치자들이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다 함께 모였다. 열강의 군왕들은 모두 주님께 속하였다. 하나님은 지존하시다. 아멘. 시편을 잘못 묵상하면 두렵고 떨리는 반응이 나타나게 됩니다. 물론 그렇게 읽어야 하는 시편도 있습니다만 우리가 묵상하는 시편 사십칠 편은 완전히 다릅니다. 이 시편은 어디를 읽든지 두려워하고 떨 필요가 없으며 오히려 기뻐하고 소리를 외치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. 처음에는 손바닥을 치면서 노래하라는 것입니다. 왜냐하면 우리의 하나님이 큰 왕이시기 때문입니다. 또 하나님께서 왕좌에 올라가시니 나팔 소리를 내어 찬양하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찬양하고 또 노래하라는 것입니다. 이때 찬양하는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하는 것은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말씀이 있다는 것입니다. 아브라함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? 약속의 하나님, 약속을 맺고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입니다. 아무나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합니다. 하나님의 약속 앞에서 우리도 신실하게 그 약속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. 그러면 우리도 기쁨의 노래를 부르며 예배하게 됩니다. 오늘 내가 믿는 하나님 앞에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라고 작지만 확실하게 고백합시다. 할렐루야.